계속.
ついにあなたに口づけた。唇が苦いわ。これが恋の味なのね。
すげえ、これが超一流の演技か。なんだよもう鳥肌立ってくるぜ。
動きが指先まですっごく綺麗。私ももっともっと頑張らなくちゃ。
うん。
おはよう。朝早くから舞台の稽古かい？
いや、
おはようございます、隊長。
どうだい、アナスタシアの演技は。
どうもこうもねえよ。本当にすごいぜ。
私もあんな演技ができるようになりたいです。アナスタシアさんに教えてもらえれば嬉しいんですけど。
昨日ちょっとだけ見てもらったけどさ、本格的に指導してもらいたいんだ。なんとかならねえか、隊長。
ならアナスタシアに頼んでみるか。
아, 다 듣고 있었나요?
おい、アナスタシア。
아니, 아닌가? 듣고 있었군요.
何かしら、キャプテン。
お願いがあるんだ。彼女たちにも君の演技を教えてもらえないか。教師役をお願いするのはちょっと心苦しいところもあるんだけど、
それは。
やっぱりダメかい？
お願いします。私たちもアナスタシアさんみたいになりたいんです。
それは無理ね。あなたたちは私のようにはなれないわ。
そんな。
キャプテン神山、彼女たちの実力を伸ばす必要があるのは確かだわ。早く適切なコーチを見つけてあげて。私以外のね。
좋아, 내가 가르쳐주지!
教えられない理由があるのかい？
理由なんてないわ。ただ、私は演技をするために来ているの。演技を教えるためじゃないわ。
分かってる。でも、理由がないなら協力してくれないか。頼むよ。この通り。花組の公演を成功させるためには必要なことなんだ。
お、お願いします。
私たちが未熟だってのは私たちがよくわかってる。足を引っ張りたくねえんだ。頼む、この通り。
아, 아나스타샤만한 강사가 없다고 할걸.
仕方ないわね。最低限の指導はしてあげる。
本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の代わり、厳しいわよ。
大丈夫です。こう見えても根性はあるんです。
ああ、やってやるぜ。 <laughs> 楽しみだな、さくら。
よかったな、さくら。
神山さんのおかげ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나스타샤가 지도해준다면 분명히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야. 좋아. 반드시 멋진 무대를 선보일 테다. 자, 그럼 이제... 아, 문자 왔네. 임무라. 클라리스도 마음에 걸리지만 하는 수 없지. 긴급이니까. 어, 그런가 봐. 지배인님께 다녀올게.
入ってちょうだい。
카미야마 세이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임무는 긴자 주변 번화가의 위치 정보를 수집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선전을 하려면 사람이 많이 모인, 많이 모이는 곳이 바람직하다. 그 말씀입니까? 반은 정답이에요. 나머지 반은 말이죠. 카미야마군. 예? 예? 당신이 제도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줬으면 해요. 선전을 하려면 제도에 대해 잘 알아야겠죠? 제도를 알아야 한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정보를 모아오겠습니다. 카미야마군 부탁할게요. 모이는 대로 보고해주세요. 하이! 긴자 주변 정보라. 그렇지. 대원들에게 물어보는 게 가장 좋겠어.
으흐, 많다 많아.
あ、はい。
카미야마 데스, 카오루상.
神山さん、ちょうどいいところに。ちょっとお願いがあるんです。
갑자기 바빠졌어요.
東雲さんから掃除道具の替えを大浴場まで持ってきてほしいと頼まれたんです。すみませんが、私の代わりに掃除道具を持って行ってもらえないでしょうか。
わかりました。初穂に掃除道具を渡せばいいんですね。
はい、売店に届いてますので、それを持って行ってあげてください。
わかりました。それでは行ってきます。
하초가 담당하는구나. 목욕탕 청소. 오케이. 빨리 가야 되네. 시간 제한 있어요. 안녕하세요, 코마치씨. 혹시 여기 청소 도구가 있나요? 감사합니다. 하하, 그럴게요. 아, 시간이 없어! 됐어.
初穂はいないのか。まだ来てないのかな。
안에 들어가 있나?
ん？風呂場から物音がするぞ。もしかして初穂か。もう掃除を始めてるのかな。それじゃあ、
우선 말을 걸자.
いや、ここは声をかけてからだよな。ああ、初穂。
な、あ、斉藤さんか？なんでここにいんだよ。
まさかと思ったけど、やっぱり風呂に入ってたのか。
청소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え、いいだろんなこと。いうか、早く出てけ。
ああ、ごめん。そうするよ。掃除道具はここに置いておくからな。
え、掃除道具？あ、ああ、そういうことかよ。わかった。ありがとうな、隊長さん。
블러드 트레일. 일 층. 다시 매점 점주한테 물어봐야지. 긴자 정보. 아, 뭐야. 안 해, 이씨. 코이코이 대전. 저는 맞고 할지 모르기 때문에 안 합니다.
新商品が入ったで。
신상품.
見たってや。おお、お目当ては新商品。それを買うてくれるんやな。
산다.
毎度あり。
가부키좌에 푹 빠진 아나스타샤.
また来てや。
맞다. 코마치 씨에게 물어보자. 아, 죄송합니다. 좀 조사 중인 게 있어서요. 긴자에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아세요? 긴자 골목? 흥정 오질나게 하나 보네요. 하하, 코마치 씨의 협상 솜씨 한번 보고 싶네요. 아, 네? 아이, 값을 얼마나 깎으셨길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 죄송합니다. 긴자 골목. 정보 획득. 이 층으로 가봅시다. 이 층에 이츠키도 있네요. 이츠키도 있으면은 여기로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 이츠키. 오늘도 일찍 왔네. 제국 끝장. 하하하, 고마워. 근데 제국 끝장 팬이 이츠키에게 뭐 좀 물어봐도 될까? 지금 제국 극장을 선전할 곳을 찾고 있어. 어디 괜찮은 곳 없을까? 선전이요. 이츠키에게 맡기시라. 사람이 많은 곳.
아, 그래요? 긴노크 백화점 옥상 유원지는 어떨까요? 옥상 유원지라 선전하는데 딱 좋은 장소야. 이츠키, 좋은 정보 고마워. 천만에요. 그렇군요. 최민희들이 많대요. 여기로 가도 되나? 아, 이 층에 가 있었네요. 안녕, 사쿠라. 좀 물어볼 게 있는데 긴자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디일까? 미카사 기념공원 아닐까요? 달리는 사람, 차는 사람, 도시락 먹는 사람, 울고 있는 사람, 웃고 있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겁나 많네. 그리고 당연히 연인들도 있고요. 아, 그렇구나. 듣고 보니 정말 많은 사람이 있겠네. 고마워. 참고할게. 응? 더 필요한 게 있니? 혹시 같이 데이트하실? 미카사 기념공원. 정보 획득 완료. 두둥 두둥 뚱 뚜 뚜두뚜. 이제 아자미만 남았나? 아자미. 아자미 있니? 야마? 야마 돌겠다고? 어, 야, 야마? 어... 아자미, 내 이름이 카미야마는 맞는데 그래도 대장 이름을 막 부르는 건 좋지 않아. 그게 아니야? 어, 쉣, 뭐야. 어, 어라? 내가 뭐 실수했나? 아자미, 나라고 나! 카미야마 세이주로! 젠장. 다행이다. 들어오게 해줘서 고마워. 안 모였어? 아, 어, 알았어. 미안. 그나저나 여기가 아자미의 방이구나. 뭔가 선택지가 나올 줄 알았어.
다담이 좋지. 위에서 뒹굴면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아니, 이렇게 친절하게 뒹굴면 흑역사가 생기는 거 아니야? 아, 그, 고, 고마워. 하지만 다음으로 미뤄둘게. 그게 아니고 오늘은 잠깐 묻고 싶은 게 있는데 긴자에서 가장 붐비는 곳이 어디인지 알고 있어? 혹시 잘 몰라? 하기야 닌자는 사람이 많은 곳에는 잘 안 가겠지? 아, 그런가? 소가 나라와 몸을 숨기기에 적합한 곳이 어디야? 대로? 대로라면 긴자대로? 만주나 경단 사모하면서 거리를 걸으면 행인들 사이에 완벽하게 녹아들 수 있다. 아, 아이, 그거 그냥 군것질하는 거잖아. 군것질하면서 잔입조사하는 건가? 아, 그래. 뭐 그렇다고 치자. 선전에 쓸만한 장소에 대한 정보도 어느 정도 모인 것 같은데. 슬슬 스미레 씨에게 보고하러 가볼까? 드디어 보고를 드립니다. 아, 정보가 참 많군요. 아마 지금까지 말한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갈 수 있겠죠, 나중에. 정보도 모였으니 스미레 씨에게 보고하러 가볼까? 요시!
どなた？
실례합니다. 카미야마 세이주로 데스. 하이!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조사를 잘 해왔네요. 훌륭해요, 카미야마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래서 어땠나요? 제도에 대해 조금 알게 됐나요? 그 점이라면 선택지가 나올 줄 알았어요.
많이 배웠습니다. 제도의 정보를 수집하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하하하, 처음 들었을 땐 애들 숫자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요. 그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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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하지만 역시 스미레 씨세요. 덕분에 제도가 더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도를 그저 지켜야만 하는 존재로만 여겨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도에는 다양한 장소가 있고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살고 있죠. 그 점을 이해했더니 저도 제도에 사는 사람 중 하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임무는 대성공이네요. 잘 알아두세요, 카미야마쿤. 화조의 대장은 제도를 사랑해야만 한답니다. 어, 그렇군. 네. 그 말씀을 깊이 명심하고 진정한 대장이 되기 위해 정진하겠습니다. 하이! 업무 복귀. 에휴, 임무는 어찌어찌 마친 것 같군. 보관 장소를 스마트폰에 기록해두자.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는 아직 더 진행해야 해야 되나 보네요. 좋아, 다음에 한번 가보자. 그건 그렇고 클라리스의 상태가 마음에 걸리는데. 괜찮을까? 클라리스 방에 한번 가서 살펴볼까? 방에 있을라나? 방에 있군요. 클라리스. 좋아, 말을 걸어보자. 가폰 계속 쓰고, 쓰고 있었네요.
クラリス、入るよ。
부들부들? 아, 뭐가 잘 안 되는 건가?
どうぞ。
망했네요. 뭐가 잘 안 되나 봐요.
クラリス、調子はどうだい？
隊長、お願いがあるんです。
そんな深刻な顔で。えっと、何かな？
私とデートしてください。
아니!
で、デート？
はい。脚本を書くのにどうしても必要なんです。私、私は恋愛もデートもしたことがないから。
아,
そういうシーンでの気持ちとか見え方とか全然わからなくて。だからせめてデートの真似事でもすれば少しはわかるようになるかもって。
なるほど。そういうことなら協力するよ。で、いつにしようか。
もちろん今からお願いします。
お、い、今から？
あ、ダメですか。
의외로 적극적인 부분이 있었네요.
いいよ。今からデートしよう。精一杯相手を務めさせてもらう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무튼 성공. 상태를 살펴보자. 또, 어, 딱히 변화가 없네요.